열두 번째 홀은 백칠십오 미터 파쓰리의 스카이랩입니다. 우거진 수풀 속 알 수 없는 구멍들이 가득한 홀인데요.
와, 추워. 와, 추워. 추워, 추워, 이제.
그린이 어딘데?
저 나무를 또 넘어야 돼요.
이, 이 큰 나무 있죠?
그지? 어. 왼쪽.
키, 그 흰색, 저 멀리 흰색.
아, 나무 때문에 보이지가 않네.
아, 손 너무 시려워.
아, 추워, 추워, 추워.
진짜 추웠어. 야, 제대로 쳐야 돼.
네.
손 진짜 아파. 탄볼 나면 안 돼.
아, 못 칠 것 같은데.
화이팅!
자, 화이팅!
Good shot! Good shot!
오. 어?
편집을 왜 이렇게 하신 거죠? 기분이 안 나, 기분이 굉장히 언짢은데요, 지금? 나도 한 줄 알았어.
자, 다음 타자.
쉬세요, 쉬세요.
어제 그 꿈 어떻게 됐지? 꿈.
아니야, 아직 유효해.
꿈은, 꿈은 꿈일 뿐이지.
조용히 해.
와, 와, 추워. 와, 추워. 추워, 추워, 이제.
초가을 새벽티 나간 느낌이다.
어, 맞아.
초가을 새벽티.
Good sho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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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 있어요.
말린다, 말린다, 말린다.
가능성 있어.
나는 맨날 가능성만 있어.
어, 나는 방법을 찾았어. 층의 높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에? 저렇게?
어, 저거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내가 해볼게. 안 되면 뭐.
전설의 골퍼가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되는 거지.
안 되는 게 어딨어, 전설의 골퍼가.
하는 거 전설의 골퍼인데.
자, 이쪽을 딱 보고. 아이씨.
오. 오.
전설의 골퍼가 안 되는 건 체력이었다. 전설의 골퍼도 체력은 어찌할 수 없었어. 야, 전설의 골퍼 보람 지금 몸이 골았다. 지금.
어, 어, 야, 말렸어.
이런 식으로.
와, 씨.
우리 장타계 에이스들이 이제 등장하고 시작합니다. 자.
아우.
와, 야, 끝났다.
와, 와, 와.
야, 끝났다.
아, 응, 안 끝나?
오 미터 짧아요.
짧아요?
몇 번 치셨어요?
칠 번.
됐다.
얘는 뒷땅도 뒷땅도 많이 가. 몰라 혹시.
됐다. 야, 이거 굴러서 갈 수 있어. 굴러서 갈 수 있어.
온그린? 온그린.
오! 어. 진짜? 와.
어. 좀 쉬고 있겠습니다.
와.
좀 쉬고 있겠습니다.
야, 너, 너 캠핑카 와, 너 부럽다.
바로 바로 탈출했어. 바로 탈출.
아, 추운데 왜 밖에서 자.
아, 참.
안에서 따뜻하게 자자.
폼 난다. 한 번 딱 치고 손 딱 털고.
그러니까요. 뭐하러 많이 치여요.
성훈이 귀엽네.
어, 어, 이거 좋다. 어, 어, 이거 좋다.
아, 나무 맞았어. 아.
신중할 필요가 뭐 있어? 툭툭 치는 거지.
그렇지.
어, 있다, 있다.
아.
몸이 안 움직여.
야, 지금 움직임 이상한 거야. 저기 올린 놈 이상한 거야. 어. 이거 올린 놈 이상한 거야, 이거는.
이상한 놈.
어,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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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소로 간다.
패딩 벗으셨어요.
아.
어. 아.
전화.
아니, 한 번 갔다 오면 다다다다닥 될 것 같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어, 이거.
됐다. 보람이 됐어.
보람이 됐어.
됐어, 올라갔지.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 오, 아. 아, 저렇게 하셨구나.
엣지에서 이십 센티미터.
아우! 짧았어요, 길었어요?
짧았지, 엣지에서 이십 센티미터.
아닌데, 나 오늘 캠핑카에 자야 되는데. 아, 내가 열심히 안 해야지.
자, 수고.
아유, 야, 그린이
작은데요?
넓지도 않은데.
어, 그러니까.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어, 바퀴.
좋다.
가자.
좋다.
가자.
아, 이것도 됐다.
오.
좋다, 이 좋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좋다.
될 것 같아.
삼 미터 짧아요.
어, 돌아. 됐어. 됐어. 형, 형.
시작.
가자, 가자, 가자.
어? 뭐 많은 소리 나는데? 아무 안.
짧아요.
미치, 십 미터 굴레 진짜. 아, 왜 이렇게 정확한 거니? 야, 채가 한 번쯤 뭐 갑자기 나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스윙이 아, 너무 일정하시.
Good shot!
퇴근하겠습니다.
십 미터 짧대요.
그러면 채가 더 길어야 돼.
십 미터 짧아요.
아, 이거 안 되겠다. 너 계속
일반적이야.
정말 일정하게 간다. <laughs> 채가 십 미터 더 가는 채를 구해야 되겠어.
태현이 형 볼은 가면 옹기종기 모여있다?
이럴 수가 있냐? 아, 진짜.
됐다,
이거, 이거, 됐다. 됐다, 이거, 이거, 됐다. 됐다, 코나. 비니 데리고 들어가라, 빨리.
아. 아, 맞춰? 와.
맞았구나. 안 맞았으면 나갔을 것 같은데.
어, 전부 다 세복이지 뭐.
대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 이거 있을 것 같아요.
오, 좋다. 이대로 간다.
나 갈게. Goodbye. Adiós.
홀인원? 또? 홀인원? 또?
오! 대박.
어떻게 돼? 들었어요! 제네시스 하나씩 주문해!
나와!
아, 들어간 척한 거야?
홀인원? 또?
오! 들어간 건데 그거.
들어갔다가 나왔대요.
형, 홀인원 돼버렸대요.
야, 들어갔다 나왔으면 들어갔을 때 까타면 안 되냐?
들어갔을 때 다음 장면 넘어가면 되잖아.
우리 배우야.
그러면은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리액션 하나 따놓게. 자, 형님.
하나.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리액션 하나 따놓게. 자, 형님.
하나.
아, 일단 형님.
아, 그거 힘 빠지지. 아, 연습까지 다 했는데.
지금까지 주작이었습니다.
됐다! 됐다!
됐어.
빠바!
바바바바바바.
아, 이거.
어? 야, 우리 오늘 저기 네 명 선수들 성공시키는 모습 보여주려고 우리 세 명이 지금 계속 참고 있는 거야.
아, 저도 그 세 명이죠?
그렇지, 그렇지.
네.
어, 됐다. 야, 이게 됐다.
이거 좋다. 핀발. 핀발. 선생아, 핀발.
야, 이게 됐어. 어떻게 됐어? 잘못됐어?
아니야? 와, 저거 뭐 하나 걸려줬네.
야, 저, 저기서 튀었네, 한 번.
오케이!
칠십일 번 만에.
나이스, 나이스.
아, 먹자.
아니, 이게 그림이 이상해.
배고파졌어.
힘들지.